안녕하세요. 자, 오늘 MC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클레버TV의 나의 큰챔입니다. 와!
클레버TV 버스킹 공연의 MC를 맡게 된 나의
큰챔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그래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열심히 준비한 공연인 만큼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수하더라도 열심히 예쁘게 봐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예쁘게 봐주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클레버TV 커버댄스 팀의 다양한 공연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잘 부탁드려요.
그럼 첫 무대를 소개할까요?
네, 첫 무대는 신비마카롱 팀이 준비한 노래인데요.
클둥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인사말 같네요.
그럼 한번 만나볼까요? 신비마카롱 팀의 Produce 48 앞으로 잘 부탁해.
만약 나의 마음을 나로만 전한다면 바람에 흩어질 것 같았어. 안녕이란 말 앞에 내 맘은 좀처럼 쉽지 않았어. 그래서 끝이 보이는 저 넓은 세상 눈앞에 소중한 널 데려다주면 내 angel. 너의 두 손에 나의 연기로 널 다 채우고 싶어. 반복되는 매일이 너에게 소중한 오늘이 될 수 있게 어떤 내일 다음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다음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속에 그저긴 보잘것없는 약속은 네가 봐주면 돼. 구름 깃발하고로 이 모습이 혼자 외롭지 않게 해줘서 oh yeah yeah.
숨이 차올라도 이 모든 게 너의 행복이 된다면 너의 두 손에 나의 연기로 모두 다 채우고 싶어. 반복되는 매일이 너에게 소중한 오늘이 될 수 있게 어떤 내일 언제라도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 잘 부탁해. 올해도 잘 부탁해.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슬플 때라면 마주보고서 서로를 oh yeah yeah 위로해주고 안아주고서 소중한 마음을 지켜줘 언제나. 매일 터져가 우리 세상이 너무 놀라 커져 눈동자도 어떤 내일 언제라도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 잘 부탁해. 올해도 잘 부탁해. 나다운 나를 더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 잘 부탁해. 뚜뚜루뚜 빠빠빠 뚜뚜루뚜 뚜뚜루뚜 빠빠빠 뚜뚜뚜뚜 뚜뚜루뚜 빠빠빠 뚜뚜루뚜 앞으로 잘 부탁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비마카롱 팀의 무대 잘 봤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비 마카롱 팀의 13살 서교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비마카롱 팀의 11살 김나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비마카롱 팀의 10살 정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TV 신비마카롱 팀의 12살 장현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비마카롱 팀의 11살 이리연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버TV 신비마카롱팀의 13살 이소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비마카롱팀의 12살 김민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비마카롱팀의 12살 박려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무대를 만나봐야겠죠?
네, 맞아요.